샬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 건축하기 위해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볼까요? 음, 여기에 두로왕 히람이 나옵니다. 다윗 왕을 사랑했던 왕이라 말하고 있죠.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사신을 보냅니다. 이 두로라는 지역은 지중해 연안에 있는 나라인데 예전에는 시돈이라는 그 중심 도시가 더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시돈 사람으로 불려졌던 곳이죠. 어, 육 절 말씀을 보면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두로라는 지역은 레바논 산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바로 이곳에서 생산이 되는 것이죠. 좋은 목재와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솔로몬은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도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자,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시대에는 전쟁이 많았어요. 어, 그의 손에 피를 많이 흘렸으므로 성전을 건축하기에는 합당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피를 많이 흘렸다는 것은 전쟁 중에 많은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성전에 대한 영적인 의미에 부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건축은 무엇이냐면 다윗 세대를 지나서 솔로몬에게 넘겨졌던 것이죠. 이 솔로몬은 이 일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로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성전을 건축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시대가 평화로웠던 이유를 또한 설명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평화를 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참 좋은 고백이에요. 이스라엘의 평화의 이유를 다윗도 아니고 자신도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덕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러므로 솔로몬의 이 성전 건축의 이유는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라고 말하고 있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합니다. 자, 자신의 위대함도 아니고요. 환상적인 계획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던 말씀이죠. 그리고 그것이 다시 솔로몬에게 이어져서 그 명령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에 나의 욕심이나 나의 허영을 채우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다음에 분명한 사명감을 가지고 헌신해야 하는 것이죠. 자, 이 마음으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바로 오늘 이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방 나라의 왕과 그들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동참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 열방에 드러나도록 한 것이죠. 함께 무역을 하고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한 그들 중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 인원이 얼마나 되는가? 자, 도와주러 온 사람들의 인원수가 벌목하는 사람 삼만 명, 석공이 팔만 명, 짐꾼이 칠만 명, 관리하는 사람들이 삼천삼백 명입니다. 모두 십팔만 삼천삼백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원이 성전을 짓는 일에 동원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모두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동참했다는 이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일들에 어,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확장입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는 이렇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의 성전 건축은 단순히 건축물을 완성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달하는 대단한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열방에 전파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서 큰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능력, 우리의 달란트, 그리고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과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셨다. 열방과 이방인들을 통해서도 그 뜻을 이루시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세상에 전하고 주어진 나의 재능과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 왕이 그의 지혜와 힘을 자랑하지 않고 주님의 뜻과 계획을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생각과 원하는 것을 뒤로하고 오직 주님의 뜻을 선하게 여기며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